사실 왔어.
어!
아니, 생각보다.
어떻게 저 위에다 붙어버렸다.
괜찮게 생겼어.
괜찮게 생겼어?
응, 그런 거 같아.
나 닮았나? 왜 그런 꿈 다 남들 만들지?
나는 오늘 꿈에서 오빠 친구들 오빠가 초대해서 술 먹는 자리에 갔어. 그래가지고 막 그 뭐지?
근데 그 나폴리 마피아가 하는 술집이었어.
응, 뭐야? 왜?
다른 여자분도 한 명 더 오고, 막 그 다른 오빠 친구 남자들 다 오고 막 엄청 많이 왔어.
정현숙 씨인가? 무슨 꿈이야 도대체? 무슨 꿈이야?
오빠 근데 사실 왔어.
어!
<laughs> 심지어 월요일에 나는 들었어.
아, 진짜?
어. 전화가 아니라 문자로 왔어.
알고 있어?
어.
혼자만?
어? 어, 나 혼자만 알고 있어.
혼자만 알고 있는 거야?
어떻게 말해줘?
어차피 알게 될 거 아니야.
마음의 준비가 됐어?
나, 잠깐만. 아들이어도 상관없긴 해.
상관없긴 해?
기왕이면, 기왕이면이지 뭐.
기왕이면 아들이래. 어떡해?
어, 어쩔 수 없지. 거짓말이지.
진짜야.
진짜야?
어. 내가 여자였으면 바로 말해줬을 텐데. 말을 어떻게 하지 싶더라고. 뭔가 미안하다고 하기도 그렇고 <laughs> 진짜 미안한 건 아닌데 마음이 미안한 느낌이고 나도 갑자기 그러니까 막 생각이 많아지면서 <laughs> 막막하긴 하더라고. 오류가 났을 수도 있을까 잠깐 생각했는데 아닐 것 같아. 기형아는 아니래.
그래.
응.
그렇군.
나 닮은 아들이겠다, 그치?
나랑 똑같이 생긴 아들일 것 같아.
그래.
<laughs> 어떡해. 너무 반응이 안 좋네. 착한 아들일 수도 있잖아.
그치.
귀엽고. 딸을 하나 더 나중에 생각해보자. 근데 또 아들이 나오면 어떡하냐?
그래.
<laughs> 마음이 속상해?
속상할 건 없지.
나도 너무 심장이 덜컹했어. 이게 나오는지 몰랐는데 그냥 저위험, 남아 이렇게 나왔어 나한테.
봐봐. 그 많은 것 중에서 어떻게 Y를 골랐대?
그러게. 나 남자 몇 개 있지도 않았는데.
그러게.
<laughs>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요즘 다 딸을 원하는 분위기고 딸이 대세인 느낌이잖아? 딱 그럴 때 대세와 다르게 갔을 때 이득을 볼 것이다.
응. 그래?
모든 주식 그런 것도 그렇잖아. 남들 다 할 때 하면 하락세.
응. 응.
알지?
응.
그런 느낌?
결혼은 할 수 있겠지.
아, 당연하지. 우리 애면 애기 잘생기거나 예뻐. <laughs> 안 그렇겠어? 엄청 귀여울 것 같은데? 아, 내가 원래 그 전까지 나 둘째 못 낳는다고 하고 있었는데 낳아야 되나?
<laughs>
<laughs> 이런 생각지? <laughs> 근데 또 아들이면 어떡하지? 어디 전 보러 갈까? <laughs>
어? 그럼 잘 맞나?
아, 뭐.
내년 6월에 애가 좀 좋다는 게 그거였나? <laughs> 왜? 하나라도 잘 가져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했잖아.
맞아, 그렇게 생각했지? 그치? 오빠 그렇게 생각한 거지?
그럼. <laughs> 진짜야? 아, 아들이어도 상관없으니까 좀 하나라도 잘 생겼으면 좋겠다 이랬잖아.
맞아, 안 생기면 그것도 진짜 속상했을 거야.
응. 일단 확보한 거 아니야.
응, 응. 여기에 약간 갸름해지는 필터도 들어있을 것 같은데. 여기 동그랗냐?
턱으로 인식을 해야 갸름하게 해놔. 너무 동그래갖고 턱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야.
턱이 없어서?
뭔가 뾰족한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동그라면 안 되나 봐.
어떻게 해야 생기지?
얼마나 좋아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오케이. 정말 요게요. 심장, 배를 단면으로 보는 거고, 여기가 복부 배둘레고요. 위, 척추, 갈비뼈, 갈비뼈. 요 허연 게 이렇게 보이는 요 게 허연 게 태반.
아, 되게 그러구나.
태반이 형성이 된 거고, 배꼽으로 가는 탯줄 보이죠? 이거 쫙 이렇게 들어가는 배꼽으로 들어가는 탯줄이고요.
아, 네.
다리를 꼬고 있는데 그 와중에 가운데 뭐 희끗희끗한 게 뭔 거 그 보이세요?
하얗게? <laughs>
귀염이 허벅지, 다리, 무릎, 여기 종아리예요, 여기 발이에요. 다리 탁 꼬고 있는 거.
아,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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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아, 오케이.
아, 그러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되고, 어머 여전해요. 안 바뀌어요.
네.
다리 보자.
어,
다리 모았어.
조심하네.
아, 좀 매너 있게 또 다리를 딱 모아주네요. 또 이렇게 다리 크로스, 크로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우리를 바라보고 있어요. 눈이고요. 뼈가 잘 보여요. 저렇게 아시겠죠? 안구뼈, 눈. 무섭다. 경부도 괜찮고 이거 봐야 할 중요한 부분들은 다 괜찮았어요. 지금. 아들 맞아요. 아우, 다시 행복하다.
근데 남자이면은 갑자기 좀 공부도 왠지 잘해야 될 것 같고 갑자기 그런 기분이 들었어.
군대 가야 돼.
어, 군대 가야 되는구나.
그런 생각 안 해봤는데. 카이스트 가야지 어떡할 거야.
카이스트.
너무 어떡할 건데 군대 가야지.
아니, 생각보다.
아니, 생각보다.
아, 여기야.
공 좀 갖다 끌고야지. 뭐 하는 거야.
여기다 놔야 돼, 그러면은.
여기 놓고 긁어.
아유.
아니, 너무 위험.
아니야, 위험하긴 뭐 위험해. 아유, 남자 같은데? 파란색이면 남자야. 아들이야?
네.
야, 넌 딸이 있어야 된다.
아들이야?
아들은
여기 아들의 기운이 강한 집인가 봐요.
뭐가 됐든 어찌 됐건 건강하게 나오면 되지.
그래. 아니, 근데 이왕이면 딸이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나중에 나오면 되지.
야, 사돈댁에서는 왕자님이에요 그러면 좋아하시겠다.
이걸 어떻게 알아? 뭐야, 이상하게 뜨던데? 어떻게 저 위에다 붙어버렸다.
갑자기 귀여워.
오.
세?
응.
근데 무릎이 이상해.
척추가 안 좋고 팔이 좋아. 요즘은 태어나기 전에 다 있는 게 얼굴 빨리 돌려줘. 알았지?
졸려?